홈페이지 제작을 어떤 솔루션으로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 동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기준에 맞춰서 홈페이지 제작을 하시면 온라인 사업을 바로 시작하실 수 있게 됩니다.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려는 분들에게 홈페이지 제작은 필수입니다. 내 입맛에 맞는 홈페이지 제작을 위해 개발자나 웹 디자인 업체에 맡기자니 비용이 겁나서 알아볼 엄두도 안 납니다. 홈페이지 제작은 어떤 일을 하시느냐에 따라 사업에 맞게 각각에 맞는 솔루션을 선택하시면 빠르게 구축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사장님들이 어떤 홈페이지로 어떤 사업을 하실 수 있는지 모든 경우의 수가 딱 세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 회사 소개나 브랜딩이 목적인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 무조건 워드프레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작을 하시면 유지비가 비용 등 포함해서 월 1,000원대 정도로 운영 가능하십니다. 워드프레스는 전 세계 웹사이트의 43% 정도가 만들어질 만큼 많이 이용되는 CMS 솔루션입니다. 구글 검색 노출에도 강력하고 내 회사를 검색했을 때 상단에 뜨고 싶다 하고 싶으면 회사 소개나 브랜딩이 목적인 경우 무조건 워드프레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물건을 파는 쇼핑몰이 필요하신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두 가지 솔루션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페24라는 솔루션과 아임웹이라는 솔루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는 뭐냐면 카페24는 월 유지비가 빵원입니다. 기능도 많고 확장성이 좋아서 나중에 규모가 커져도 전혀 문제가 없이 많은 업체에서 사용하는 솔루션입니다. 하지만 약간 기능이 많고 커스터마이징 하기가 좀 힘들어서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만약에 디자인이 좀 쉽고 간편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아임웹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 상품을 무제한으로 등록을 하시려면 월 24,000원 요금제, 프로 요금제를 사용하셔야 돼서 처음 쇼핑몰을 오픈한 경우에는 비용 부담이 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셋째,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커뮤니티를 운영하시려는 목적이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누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게시판이 여러 개 게시판을 운영하셔야 되거나 회원들 간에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고자 한다 하시면 그누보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유지 비용은 카페24 호스팅을 이용하면 월 1,000원대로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춤 제작을 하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템플릿 제작 방식입니다. 워드프레스 템플릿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고르시거나 아임웹에서 제공하는 템플릿을 이용해서 제작을 하거나 카페24 통해서 제작을 하시거나 모두 무료 템플릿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제작하시면 개발자나 디자인 비용을 들이지 않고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 이런 솔루션을 사용한다고 하시면 난이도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 경우에 저희 같은 업체를 통해서 템플릿을 이용한 제작 의뢰를 하신다면 10에서 30만원 그 정도 수준으로 홈페이지를 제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홈페이지 솔루션 어떤 걸로 만들어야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